윤상 씨.
어, 네, 재현 씨.
제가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러는데 결혼식 전에 재밌는 얘기 하나 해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저도 같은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요. 항상 저의 자리 찾아 헤맸었죠. 즐거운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하지만 이젠 달라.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아, 재현 씨, 재현 씨. 제가 결혼식 전에 신랑 신부님을 먼저 뵀었는데요.
어, 네.
두 분이 아니 그러니까 두 분이 너무 참 잘 어울려요.
두 분이 두 분이요? 닮았구나.
어, 저도 그 말하려고 했어요. 이렇게 완벽한 커플은 처음이야. 대박! 통했다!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두 분은 천생연분.
잘 가라.
잘 가라 지난 날 아픔들 이젠 돌아오지 않을래. 사랑은 열린 문. 사랑은 열린 문. 너무나 행복해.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사랑은 열린 문. 자, 지금부터 두 분의 결혼식을 시작합니다.